야, 이거 뭐냐?
아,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.
아니,
야! 야, 내가!
이 편지는 내가 가져가.
빨리 읽어야겠어. 아니! 그 편지를 사랑 내놔.
이 편지를 선생님께 두 번을 줬어.
이제 이 편지를 읽어야지.
그렇지!
넌 뭐야?
난 그 편지가 궁금하다고.
이것까지 귀찮았어. 선생님 여기 편지요. 고마워. 네.
계신 분들 다 비켜주세요. 저희 촬영해야 돼요.
야, 너 촬영 중이다.
야, 얘네도 촬영하는데? 처음으로 촬영하는 교실인데요. 제가 여기서 편지를 쓰고 다 뺏었어요. 그리고 첫 번째 장면이 끝났어요. 끝이에요. 진짜 끝이에요.
두 번째.
그리고 뛰었어요.
이 복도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제가 요원이를 그냥 빡 해가지고 넘어뜨렸던 그 복도입니다.
거기서
이번 연도에 이게 리뉴얼인가 뭐 책인가 뭐 어쩌라고 그거 돼가지고 나 설명할 거야!
멈춰! 자, 다음으로 넘어가시죠.
설명할 거라고! 아, 이 중앙관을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제가 노윤이었잖아. 노윤한테 너무 즐거워졌던 그 장소입니다. 아주 그냥 얘가 연타를 해가지고 길어졌어요. 이 복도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노윤이 요원이를 그냥 진심펀치로. 자, 편지의 내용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여기 누가 봐도 안 궁금하겠어요. 아, 진짜 궁금해. 예, 그렇군요. 예. 끝.